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제피가루를 보면서 부모님의 사랑, 엄마 사랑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. 제가 태어난 고향 시골집에는 큰 제피나무가 두 그루 있었습니다. 나물 반찬을 하거나 김치를 담아놓으면 제피 향이 나는 게 어릴 때는 그렇게 싫었는데 지금이 생각나는 거 보면 저도 나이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가을이 되면 빨갛게 열매가 맺고 있고 그 열매를 껍질로 하면은 마라 향이 나듯이 제피가루 그것을 추어탕에 넣어 먹으면은 추어탕의 특유의 비린내를 잡아주는 경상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재료가 제피가루입니다. 그 제피가루를 동생 결혼식을 맞이해서 작은 누나가 갖다 줬는데 수확하는 정성을 들였으면서도 엄마가 제피가루 자체를 만들어서 줄 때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받아 먹었습니다. 바꿔보니 껍질과 씨가 분리되어야지 제 본 기능 맛이 나기 때문에 그때서야 느꼈습니다. 엄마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. 그래서 모든 것은 자기가 앞에 닥쳐봐야지 아는 것 같습니다. 결혼해보고 애를 낳아봐야지 엄마 소중한 것을 알듯이 인생 굽이굽이 자기 앞에 닥쳐봐야지 모든 것을 아는 것 같습니다. 제피가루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엄마의 사랑을 느껴보고 작은 누나랑 통화하면서 말이 들립니다. 부모하고 형제하고 다르다는 그 느낌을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양을 따고 말리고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한데 집에 갖다 주면 한 톨 버리지 못하고 퇴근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하는 수고로움을 느끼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. 모든 것이 자기 앞에 닥쳐봐야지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모르게 받아 먹었지만은 그 받아 먹은 속에서는 엄마의 무한한 사랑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 나물 반찬 하기가 엄청 힘들다고 합니다. 고기 반찬은 고기만 넣고 각종 야채와 넣고 볶으면 되는데 나물 반찬은 따듬어서 삶아서 무쳐서 하는 게 정성이 고기 반찬 세 배, 네 배 들기 때문에 엄마가 하신 말씀 같습니다. 그 나물 반찬 엄마가 해주는 된장 덕분에 건강도 회복하고 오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부모님의 사랑, 엄마의 사랑을 느끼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